이게 왜 이렇게 됐지? 그렇지. 자, 1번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A good way to make human machine interaction more natural. 자, 여기는 a good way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가 여기까지 들어가고, 좋은 방식인데 어떤 좋은 방식이냐? 만들어주는 좋은 방식이야. 뭐를요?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문장 전체의 a good way 주어는요, would be 뭐 하는 것일 것이다. 동사 뭐 하는 것일 것이다. To develop a better metaphor. 더 나은 은유를 발달시키는 것일 것이다. 더 나은 은유를 발달시키는 것일 것이래요. 자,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에 관한 글이야. 그거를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려면 메타포를 더 낫게, 더 좋게 만들어야 된대. 메타포가 뭐지?
은유.
은유죠? 그렇지. 더 나은 은유를 만들어야 된다. The computer metaphor is a familiar object or activity까지 이렇게 보시면, 자, 컴퓨터 은유는 어떻게? 친숙한 object 무엇이자 사물이자 activity 무엇이다? 행동이다. 자, 컴퓨터 은유는 친숙한, 이제 familiar 친숙한 사물이자 행동이다. 근데 그것이요, that your computer intimates with its command. 자, 당신의 컴퓨터가 imitate, intimate가 아니고 imitate네요. imitate 모방하는 거지. 모방하는. 자, 뭐를 모방하는? 그것의 command 명령. 그리고 뭐를? 화면 배열을요. 그리고 behavior 동작이죠. 동작을 컴퓨터가 모방하는 그런 활동이다. 사물이자 활동이다. 자, 요 that은 지금 어법상 봤을 때 무슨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뒤에 intimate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 그럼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생략할 수 있겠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자, 인간과 그 기계의 관계를 더욱 자연스럽게 만드는 방법을 자, 뭐로 지금 꼽고 있냐면 은유를 더 낮게 만들어야 된다. 자, 근데 컴퓨터 은유라고 좀 더 깊숙이 들어갔어요. 세부적으로 컴퓨터 은유라는 거는 익숙한 사물이자 활동인데 당신의 컴퓨터가 따라하는 거래요. 따라한다. 예? 명령어나 화면 배열이나 동작을 따라하는 그런 사물이자 활동이다. 뭐를 따라할까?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걸.
그지? 컴퓨터가 사용하는 인간이 되겠죠. 그죠? 여기 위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이라고 했으니까 그걸 자연스럽게 만든다는 거야. 서로 동떨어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행동을 기계에다, 이제 사람이 어차피 기계를 만드는 거니까 컴퓨터도 마찬가지라는 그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뒤에 더 이야기를 보면 The two main metaphors we have today. 자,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주된 은유는, 두 가지 주된 은유는, 자, 이게 주어고 지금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죠? 여기요. That이라고 합시다. 목관. 두 가지 주된 은유는 무엇이다? The desktop and the browser. 데스크탑과 브라우저이다. 두 가지 은유가요. 자, in the desktop metaphor. 두 가지 은유 중에서 첫 번째 데스크탑 메타포에서는 the display screen mimics. 자, mimic 요거 뭐랑 동의어죠? 아까 나왔던 imitate랑 동의어죠. 모방한다. 예? 디스플레이 스크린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뭐를 모방하냐면 a typical desk. 자, 전형적인 데스크 무엇을요? 책상을요. 책상을 모방한다. 자, information is kept inside folders. 자, 땡땡하고 구체적으로, 자, 어떻게 디스플레이 스크린이 책상을 모방하는 거야? 정보가 어디에 보관된다. 어디에 보관된다?
이제 폴더 안에 보관이 되는 거죠. 폴더 안에.
갑자기 단어 시험 봤을 때 본 단어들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요.
아, 그치. <laughs> 아, 폴더 안에 보관이 된다. 그것은 can be opened. 오픈될 수 있다. 열릴 수 있다는 거죠. 열릴 수 있다. 어, 여기 닫는 게 아니네. Sorry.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다. 그리고 slipped into other folders. 다른 폴더 안으로 미끄러져 갈 수 있다. 다시 얘기하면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병렬이요. 과거분사 pp 1번 closed 닫혀질 수도 있다. 과거분사 pp slipped 요것도 과거분사 pp <clears throat> 병렬 구조가 되고 이 폴더라는 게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고 다른 폴더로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정보가. 우리도 책상에다가 서랍 1에다가 보관하는 자료, 서랍 2에다가 보관하는 자료, 그런 식으로 자료를 보관을 하죠. 그리고 그 자료를 1서랍에서 2서랍으로 옮길 수도 있다. 뭐 그거를 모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with web browsing, 웹 브라우징에서는 the metaphor is downtown window shopping. 자, 그 메타포가 은유가요. 무엇이다? 시내 window 쇼핑이다. 시내 window 쇼핑이다. Window 쇼핑이 뭐죠?
아이쇼핑?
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콩글리시로 아이 쇼핑이요. 그냥 그 구경만 하는 거야. 구경하는 거지. 네, 구경하는 것이다. 땡땡. 요것도 이제 구체적으로 You gaze at various storefronts. 자, 당신이 응시한대요. 응시. gaze at이라고 하면은 뭐 stare 정도로 바꿔 쓸 수도 있겠고 뭐 그냥 look이라고 써도 비슷한 말이죠. 응시하다, 바라보다. 자, 다양한 뭐를 바라본다? 상점을 바라본다. 상점을 응시한다. 자, 그리고 see one you like. 당신이 좋아하는 이 one이 대신하는 건 storefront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가게 상점을 바라본다. 자, 여기는 이제 gaze를 동사 1로 보고 여러분이 하는 행동, 주어 you가 하는 행동을 see를 두 번째 행동으로 보고 그리고 click you enter. 클릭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 클릭 클릭해서 당신이 들어간다. 자, 여기는 행동인데 당신이 들어가는 행동이에요. 그냥 동사 세 번째. 클릭을 하는 행동이 enter랑 함께 일어나죠.
이게 이제 메타포라는 거예요. 은유라는 거야. 그죠? 처음에 얘기했던 데스크톱 메타포로 봤을 때는 디스플레이 그 화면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데스크를 모방한다고 했고, 여기서 이제 web browsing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하는 거? window 쇼핑 하는 거랑 은유적으로 비슷하다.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렇게 나왔고, 자, 그리고 inside 그 안쪽에서 there are more options to browse. 뭐 하는 게 있다? 그러니까 상점 안으로 들어간 거야. 안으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구경할 여러 가지 더 많은 옵션 선택 사항들이 있다. are가 동사고요. 얘는 도치구문이니까 more options 주어가 돼가지고 자, 그 안에는 탐색할 더 많은 것들이 있다. 자, 구경할 더 많은 것들이 있다. 상점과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여기서 얘기하는 web browsing. 자, you choose another. 그리고 여러분은 다른 거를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again you enter. 또다시 여러분은 enter를 누른다. 다시 들어간다. 클릭해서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다시 다른 상점으로 들어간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like a linguistic metaphor. 언어적 은유처럼, 언어적인 은유처럼 The power of a good computer metaphor. 자, 좋은 컴퓨터 은유의 힘은 무엇이다? That이다. That it makes a new system you don't know. 자, 그것이 만든다는 거죠. 만든다는 것이다. 자, 이게 that절 안에서 it 주어, makes 동사, a new system이 목적어예요. 새로운 시스템을, 어떤 새로운 시스템을? 당신이 알지 못하는 이런 시스템을 어떻게 만든대요? behavior, 행동하도록 만든다. 목적격 보어죠. 자, 새로운 시스템이 어떻게 행동하도록? 자, 이 like 뭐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하는 전치사. An old system. 자, 오래된 시스템이에요. 자, 기존에 있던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지. 기존의 시스템. 자, old 대신 existing 이라고 써도 무방하다. existing이 뭐 그냥 해석하면 존재하는 정도가 되는데 이게 보통 이제 기존에 존재하는, 기존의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니까 자, 기존에 존재하는 시스템처럼 행동하게 만든다. 자, with which you are familiar. 자, 그 시스템을 가지고 여러분은 친숙해진다. 친숙하다. 이게 that절이 여기까지죠.
With라는 전치사는 원래는 자, 요게 which you are familiar with, 자, 이렇게 된 건데, 자, with가 which 앞으로 왔고, 자, which가 with 전치사 함께 쓰이면 얘는 that으로 바뀔 수가 없다라는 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that이 될 수 있죠. 앞에 전치사 없으니까. 이제 자, 언어적인 메타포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자, 그것이 당신이 몰랐던, 당신이 모르고 있는 새로운 시스템이 자, 기존에 존재했던 오래된 시스템처럼 행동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당신이 익숙한 그런 시스템에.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더욱 자연스럽게 만든다는 것은 인간의 생활 환경과 비슷하게 기계를 만들어 놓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여기서 데스크탑 컴퓨터를 예를 듣고 있었던 거야. 자, 그래서 자, this lets you use the new system. 자, 이것이 하게 만든다. 사역동사 당신으로 하여금 이용하도록 만든대. 새로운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만들고 get useful results out of it easily. 자, 뭘 얻게 만든대요. 얻게 만든다. 자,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보어가 병렬이 됐어요. 목적격 보어 두 번째. 눈에 띄도록 색깔을 이렇게 싹 집어넣고, 자, 유용한 결과를 얻게 만든다. 그것으로부터 쉽게, 그죠? 그것으로부터 쉽게. Out of를 from 정도로 보셔도 되겠지? 자, 그것으로부터 쉽게 유용한 결과를 얻도록 만든다. 자, since, 콤마하고 since, 요거는 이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로 보시면 되죠. 자, you don't have to struggle learning new concepts and commands. 자, 뭐이기 때문에 당신이 뭐뭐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야. 뭐뭐뭐뭐 할. 그치? Struggle. 고군분투할 필요가 없어요. 애쓸 필요가 없다. 뭐 하느라? 새로운 개념과 명령어를 배우느라. 자, 뭐뭐 하느라? 애쓰다. Struggle. Ing. 고생하다, 애쓰다. 애쓰다라고 합시다.
여기 이제 첫 번째 문장에서 더 나은 은유를 만든다는 건, 다시 얘기하면 더 나은 은유를 만든다는 건 이 글 안에 있는 단어를 이용을 해서 무엇을 한다는 거죠? 자, 더 나은 은유를 개발시킨다. 어떻게 만든다? 뭐 이런 게 저기 뭐 함축 의미 추론 문제로도 나올 수가 있잖아. 이렇게 문제 낼 수 있죠. 요거는 뭐랑 관련돼 있다? 요거 관련돼 있는 거지? 자, 여기 뒤에 여기요. 당신이 익숙한 기존의 시스템처럼 행동하도록 만드는 거를 더 나은 메타포를 개발한다라는 내용에 함축이 돼 있는 거예요. 주제문이기도 하고. 여기는 더 나은 더 은유 땡땡 친숙함.
글씨가 되게 폰트 같아.
아, 폰트. 고마워요.